인천에 사시는 것이 투자입니다. 스티그 인사 드리겠습니다. 구월 이십칠일 인천부동산 주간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용현 학익구역 동양제철화학 오씨아이죠. 아, 부지 폐석회 매립장 시민 숨 쉼 공간으로 추진 이십이 년 만에 연말 공사 마무리하고 아마 내년 정도에, 내년 한 칠월 정도에 아, 드디어 공원으로 만든다 이런 얘기죠. 요게 내년 칠월이니까요. 거기 한번 보겠습니다. 나온 거. 아, 디씨알이는 내년 유월까지, 그러니까 이십육 년 유월까지 폐기물 매립시설에 대한 사용 종료 승인을 받은 뒤 칠월부터 이곳에 공원을 조성하는 공사에 돌입할 계획이라고 밝혔다. 그러니까 드디어 그랜드파크가 내년 칠월부터 공사하는 거죠. 이게 폐석회가 왜 나왔냐 하면, 아, 소다라고 하는데 이게 엔에이 투 씨오 쓰리라는 탄산 나트륨이에요. 이게 소다회라 그러는데 이게 그 판유리를 만드는 재료로 쓰입니다. 이때 나오는 그 침전물이, 예, 석회인데 그거를 이제 침전을 시켜야 돼요. 그래서, 그래서 그 폐석회가 많이 쌓여 있었던 거죠. 그 폐석회를 이제 처리하고 거기에 이제 공원을 만든다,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버티기 부영 송도 테마파크 사 차 정화명령 취소 요구 기각. 그래서 정화명령을 취소하라고 부영이 소송을 제기했는데 그걸 기각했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테마파크를 짓겠다는 부영 부지인데 여기가 오염이 됐으니까 좀 치워라, 정화를 해라 그랬더니 계속 버티게 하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기각이 됐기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 이쪽 부영 부지도 개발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송도 파크 자이죠. 송도 알투 블럭 개발 또다시 원점 재검토. 팔공구의 노른자 땅이죠. 여기가 알투 부지인데 여기를 이제 상업용지인데 경제성이 없기 때문에 여기 고밀도 개발, 곧 오피스텔을 지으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주민들이 반대했기 때문에 원점에서 재검토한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서로 양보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계속 방치되잖아요. 안 그래도 이 팔공구가 굉장히 그 상업시설이 좀 부족한 편인데 그런 면이 있긴 한데 조금 양보를 해서 상업시설도 들어오고 또 일부 오피스텔도 들어와서 팔공구의 편의시설이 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인천 안산 고속도로 시화 남송도 아이씨 우선 착공 추진 이천이십칠 년에나 첫 삽. 그래서 국토부는 경제성 확보한 시화 남송도 구간 설계 돌입했고요. 남송도 김포 구간 갯벌 훼손 환경 문제 수년째 지연되고 있습니다. 수도권 제이 순환 중 유일 미착공. 그래서 이천삼십이 년에나 개통을 예정을 하고 있죠. 거기 지도를 통해서 좀 보면 지금 미착공한 데가 이 부분이죠. 이 부분. 이 부분인데 여기 지금 이게 원래 이 안, 요 안이 요렇게 돼 있었는데 요거를 갯벌 요걸 보존하기 위해서 멀리 이렇게 돌아가느냐. 그래서 사업비가 좀 많이 들죠. 그러면. 그리고 이 안쪽으로 당기면은 또 소음에 시달리고 그래서 정말 이 딜레마에 빠졌습니다. 그래서 요 이 남송도 구간을 어떻게 할지 아마 이천삼십이 년에는 개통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뭐 기다려 보는 수밖에 없죠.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를 보면 이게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죠, 이게. 그래서 지금 여기 안산에서 인천 구간이 미개통이 된 거죠. 물론 일부 이렇게 고, 교, 어, 개통이 됐죠. 인천 김포나 이쪽도. 그래서 지금 여기도 공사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이 부분들은 다. 지금 이 부분이 지금 그런 갯벌 문제 때문에 지금 좀 늦어지고 있다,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. 인천 서울 아산 청라병원 건립비 오천억 폭등, 착공도 못해. 아, 청라가 안고 있는 게 종합병원이 없다는 거죠. 그래서 큰 기대를 걸었는데 의료 분쟁 때문에, 의정 갈등 때문에 비용 부담도 커져갖고 결국은 착공도 못했다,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어쨌든 안타까운 뉴스고요. 또 잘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인천 시민들 캠프마켓 D구역 내 건물 열여섯 곳 존치에 힘쓸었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캠프마켓인데 원래는 일제 강점기 때는 무기를 제조하고 빵을 제조하는 공장이었다가 이제 미군 부대에서도 비슷하게 이제 병원들도 활용하고 그랬는데 요거를 근대문화유산으로서 좀 보존하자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보존이 될 것 같습니다. 인천시 연수 구월 계산 갈산 부평 부개 만수 원도심 노계획도시 정비 기본계획 수립 용역 순항 그랬고요. 아, 내년 삼월입니다. 이십육 년 삼월 최종 고시가 되면 원도심 재생과 노계획도시의 미래 전환을 위한 체계적 대책이 마련되고요. 이로써 역사와 정체성을 지닌 원도심 활력 넘치는 생활공간으로 탈바꿈할 예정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여기 보면 삼 종 일반 지, 기준 용적률을 이백칠십오에서 이백칠십오 알파로 높이고, 그리고 그래서 이제 고밀도 주거단지 경우 현황 용적률을 인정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동의율도 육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낮춰서 인센티브를 주겠다 이 얘기죠. 그래서 제가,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중에서는 면적이 가장 큰 게 이 연수지구입니다. 연수동 동춘동 일대. 그래서 내년에 이제 고시가 되면 아무래도 속도가 좀 빨라지겠죠. 송도를 대체할 거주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게 연수고요. 나름 또 괜찮은 게 이쪽 역세권인 갈산부평 부개지구도 괜찮고, 또 이쪽에 만수 통합재건축도 괜찮습니다. 계산동도 노계획도시의 혜택을 받고요. 아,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연장이 되면 계산, 어, 신도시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, 어, 합니다. 아, 인천시 대광이 광역교통 현안 해결 머리 맞댔다. 그래서 김용석 위원장에게 인천시 육 대 교통 현안 논의를 했는데, 그 중에서 가장 첨예한 게 서울 오 호선 김포 연장이죠. 요것도 잘 추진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인천대로 일반화 도로 개량공사 이 단계 착공으로 전체 구간 본격 추진입니다. 그래서 사 차로 지하도로, 지하도로 포함 총 십 점 사오 킬로미터 구간, 도심 속 공원, 녹지와 원활한 교통망 조성, 이천삼십 년 완공 목표고요. 원도심, 신도심 있는 혁신교통 인프라 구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공사 중인 데가 일 다시 여기 일 단계하고 이 단계입니다. 근데 지금 여기도 착공을 했다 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실적에 가좌 아이씨부터 서인천 아이씨까지는 지하로 사 차선 도로가 되고 지상으로 이제 공원이 생기죠. 그래서 이쪽은 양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에 독배로 구간, 이 독배로 구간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그 옹벽을 허물고 있죠. 아마 인천 기점부터 독배로가 먼저 개통이 될 듯 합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인천시 굴포천역 남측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본격 추진, 이천팔백사십이 세대 규모고요. 주거 안정과 지역 균형 발전 동시 달성을 기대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위치가 여기가 어디냐 하면 칠 호선 굴포천, 굴포천역 구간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게 공공재개발은 수용이죠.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입주권을 주진 않습니다. 수용해서. 그래서 그렇게 메리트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분양하는 데가 이쪽에 북의 사 구역이 되겠습니다.
아, 구월 이십칠일 인천부동산 주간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